안녕하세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천치방송입니다. 오늘은 고난의 가르침에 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영국의 조지 왕은 형인 엘버트 빅터 왕이 갑자기 죽음으로 왕위를 물려받았으나 막중한 책임감과 의무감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긴장감과 불안감으로 몹시 힘들어했습니다. 왕은 서로 하려고 경쟁하지만 준비되지 않는 조지 왕에게는 너무 큰 부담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도자기 공장에 들렸는데 전시장에서 동일한 모양과 형태의 두 개의 꽃병을 보면서 걸음을 멈추었습니다. 두 꽃병은 동일한 원료를 사용하고 무늬도 같은데 하나는 윤기가 있고 생동감이 있어 예술품으로 보였으나 다른 하나는 투박하고 볼품이 없었습니다. 이를 이상하게 여겨 공장장에게 물었더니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는 불에 구워졌고 또 하나는 불에 굽지 않았습니다. 불같은 시련은 인생을 윤기 있게 하고 생동감 있게 하며 아름답게 합니다. 저 두 개의 꽃병을 나란히 이곳에 전시해 둔 것은 그런 뜻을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라고 하더랍니다. 진흙 자체는 별 가치가 없지만 도예가가 진흙을 빚어 도자기를 만들고 그것을 불에 구우면 아주 훌륭한 예술품이 됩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빚으시는 도예가이셔서 어려운 고난이나 환난을 통해 많은 시련을 받고 단련을 하면 아주 훌륭한 사람이 됩니다. 고난은 신앙 성숙의 일부 과정으로 고난을 통해 더 큰 영광을 얻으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를 잘 믿어도 고난과 환난은 다가옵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속담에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는 말이 있으며 영국에서는 잔잔한 바다는 좋은 뱃사공을 만들지 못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실로 고난은 더 훌륭한 사람을 만드는 기회이며 더 나은 상태로 변화시키기 위한 진통과 같습니다. 어느 기자가 시인은 선천적인 재능을 가지고 태어난 것입니까? 아니면 노력의 산물입니까? 하고 묻자 시인은 서슴지 않고 나에게는 고난과 고통과 아픔이었습니다라고 대답했습니다. 세계 철강 부호인 카네기는 부자가 되는 가장 필요한 조건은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는 것이고 골수에 사무치게 가난의 고통을 맛보지 않고는 큰 부를 이룰 수 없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카네기는 호텔에 머물더라도 가장 값싼 일 층에 숙식을 하지만 부자 아버지를 둔 아들은 값비싼 십 층에 머물더랍니다. 여러분 혹시 뜻하지 않는 고난 때문에 낙심되십니까? 그러나 지금 이 고난은 황금알을 잉태하는 귀중한 시간임을 기억하십시오. 지금의 이 고난은 우리 안에 있는 각종 아름다운 씨앗들을 영글기 위한 보석같이 귀한 시간임을 깨닫고 인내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건조한 사막지대를 대표하는 식물이 바로 선인장입니다.
선인장에는 반드시 가시가 있어 자신을 보호하는 무기처럼 사용합니다. 만약 가시가 없다면 사막의 많은 동물들이 선인장을 무차별적으로 먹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선인장 잎은 많은 수분을 함유하고 있으며 비가 적게 오는 지역에서도 생명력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은 가시 때문이랍니다. 가시가 작은 선인장은 큰 꽃을 피우지만 가시가 크고 긴 선인장은 오히려 꽃이 작다고 합니다. 또 선인장의 가시는 수분 증발을 억제하여 강렬한 태양광선을 잘 견디도록 한다고 합니다. 건조한 사막 땅에서 수분을 빼앗긴다는 것은 곧 죽음을 의미하는데 바로 이 흉악한 가시가 수분의 증발을 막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데 왜 우리 인생은 고통이 따르고 아픔이 있을까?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도 인생의 가시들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선인장의 가시 같은 고난과 아픔과 환난은 시간이 지나고 나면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기가 받은 계시가 지극히 커서 너무 자고하지 않도록 육체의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자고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고 하였습니다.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샬롬.